하잖아. 몇 개냐 지금?
아직도 많이 있습니다. 이렇게 우리는 지금 마를 심고 있어요. 마를. 선배님이 주고 가신 마인데 지금 2cm만 위로 나오게 하라고 했는데 처음 심어보니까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제가 심은 거는 엄마가 다시 다 파가지고 <laughs> 엄마 혼자 다시 심고 계십니다.
<laughs> 죽겠네 진짜. 2cm 나오게 하라 했는데 뭔
2cm.
5cm가 나오게 해도 해놨으면 되나. 하려면 제대로 해야지. 근데가 왕은
우리 엄마는 보니까 꽃을 좋아하신가 봐요. 온통 꽃입니다. 모자에도 꽃, 옷도 꽃, 전체가 다 꽃밭입니다. 그 너무 깊이 심은 것 같아요.
<laughs> 거기서 치시는 뭐 2cm만 나오게 하라고 하면 나보다 깊이 판다고만 했으면 어떡하는 건지 도대체.
네.
아이고 이것은 진짜 여기 잘라서 심어도 되나?
아, 그거는 쪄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게.
네. 또 이어서 계속 해보겠습니다.